여러분께서는 2023 제9회 대한민국 예술문화 스타대상 시상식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좀 특별한 분께 상을 드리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추모문화 행정혁신 대상 진도군수 김희수. 이태원 사고 사망자 추모의 밤. 축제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오늘은 추모의 밤입니다. 있어도 안 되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너무나 많은 별들이 생겼고요. 우리는 또 잃어버렸습니다. 이 아픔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까요? 대한민국 국민들도 다 비탄에 빠졌습니다. 또한 갖가지의 사연을 안고 있는 사망자들의 안타까운 소식에 또 한 번 울고 있습니다. 희생자들을 위로하고 또 부상자들의 빠른 쾌유를 위해서 진도군에서 추모의 밤을 마련했습니다.
네가 만약 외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아이고 하느님, 이런 일이 웬일이요. 정찬명이 따로 없고
예비는 너를 위해 살아간단다. 돌아갈 그날을 위해.
님과 날과 이별이야.
이제는 가도 되는 건가요? 어두워진 거리로 오늘만은 왠지 당신 앞에서 울고 싶지 않아요.
나오소서. 나오소서 녹시야. 나오소서 혼대고 살던 집 타버리고 일가 친척 멀리하고 저 세상에 본자가신 불쌍한 녹시야. 저 세상이 좋다기에는 얼마나 좋았길래.
군수님 모셨습니다.
오늘 참으로 너무나 슬픈 청천벽력과 같은 국가적 이런 대사고에서 우리 국민들 식사도 못하시고 추운데 공연을 보시고 슬픔에 동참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돌이켜보면은 한 60년간에 걸쳐서 크고 작은 사고들이 많이 났습니다. 한 30건이 났어요. 땅에서, 바다에서, 하늘에서 너무나 많은 사고들이 우리 주변에 상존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사회 안전망을 확실하게 구축을 해가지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여야 정치 지도자들이 모두 하나 되어서 정말 국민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오늘 진도의 추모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도 항시 사고는 상존하고 있습니다. 귀가하시는 동안에 걸음걸음 조심하시고 특히 운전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모두 이 국가 추모 추도 기간인 애도 기간인 11월 5일까지 우리가 정말 이 어린 넋을 잃어버린 별들을 추모하는 그런 마음 간직하시면서 여러분들 안녕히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패 대한민국 추모문화 행정혁신 대상 진도 군수 김희수 고맙고 감사합니다. 귀하께서는 10월 29일 이태원 참사 후 대한민국 최초 슬픔과 아픔을 함께한 진도 군민과 진도군에서 추모제를 개최하시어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느끼며 위로할 수 있도록 첫 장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리며 잃어버린 별들에게 진도의 씻긴 곳으로 망자의 넋을 불러 원과 한을 풀어주시어 극락으로 천도하는 추모의 밤을 열어 모든 이들의 귀감이 되셨습니다. 진도 군민과 진도 군수 김희수님께 대한민국 예술문화 스타대상 조직위에서 높은 뜻을 받들어 감사한 마음을 담아 본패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제 아픔이 있었을 때 가장 먼저 이렇게 추모 공연을 열어주셔서 많은 분들께 위로가 됐던 바가 있습니다. 아, 멀리서 오셨어요, 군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 이태원 참사가 벌어지고 저희가 진도 아리랑 축제로 아마 떠들썩하게 이렇게 내려갔던 그런 경험을 해야 하는데 추모 공연으로 하루 사이에 바뀌었어요. 한 몇 시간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군수님께서 그때 아이디어를 내셔서 우리가 축하 공연이 아니면 추모 공연으로 가는 건 어떨까? 다른 곳에서는 하지 못하겠지만 진도기 때문에 세월호의 아픔을 갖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저희가 모든 스태프들이 그 며칠 전부터 사실은 다 깔려 있잖아요. 그래서 다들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때 공연을 하지 않으면 지금 와서 속 이야기지만 다들 망하는 처지였답니다. 몇 천씩 다 손해를 봐야 되는 업체들도 울상이고, 하지만 너무나 큰 슬픔 앞에 어느 누구도 그래야 되겠죠라는 상황에서 저희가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큰 경험을 토대로 앞으로 더 전진할 것이고 진도 군수님도 모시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예술문화 국악인 대상이 되겠습니다. 시상은 정은천 대회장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수상자는 강은영. 네, 북춤의 대가시죠. 강은영님께서 오늘 예술문화 국악인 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저 뒤에서 나오고 계시죠? 예, 뜨거운 박수로 여러분 격려해 주세요. 저희가 아까 공연도 함께 보았죠? 멋진 모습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 국악인 대상입니다. 강은영님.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을 춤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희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늦었어요. <laughs> 다시 한번 찍어야 되잖아. <laughs> 빨리빨리 나오세요. 진도에서 오신 만큼 한 번 더 촬영할게요. 네, 앞을 향해 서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려요. 계속 머물러 주시고요. 다음은 예술문화 국악인상이 되겠습니다. 수상자는 문다솜, 김이정.
네, 축하드립니다. 예술문화 국악인상이 되겠습니다. 문다솜, 김희정님. 네, 축하드립니다. 자, 앞을 향해 서주시고요. 자, 앞을 향해 서주시고요. 하나, 둘, 셋, 스마일. 네, 다 들어가셔도 됩니다.